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아시아나 인수전 흥행 실패라고 제목을 게재했어요. 어제죠. 9월 3일이 아시아나 예비 입찰일이었는데 여기에 입찰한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는지 요 내용 설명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알람 버튼 눌러주셔야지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전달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또 간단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호그룹이 캐시카우였던 아시아나항공을 내보냈을 때는 결국은 다양한 이야기, 금호그룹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금호그룹이 IMF 때만 하더라도 위기였는데 부채율이 500%를 넘었으니까요. 다른 기업들처럼 대우그룹처럼 공중분해가 안 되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면서 그룹 캐시카우를 조금씩 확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00년도 넘어가면서부터 갑자기 몸집을 어마어마하게 불리기 시작을 해요. 그냥 보통 캐시카우를 조금씩 확보하면서 그룹 차원에서 순환시켜가지고 소화를 다 한 다음에 다른 거를 찾아서 또 M&A에서 인수하고 그런 정상적인 패턴보다는 워낙 공격적인, 내가 소화하기도 전에 남한테 이거 도대체 이 알짜 물건을 넘길 수 없다, 내가 반드시 다 먹어버리겠다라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우리는 그게 어마어마한 패착이라는 거를 이미 결과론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요. 대우건설 인수하고 대한통운이 결국은 금호그룹을 붕괴하는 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대우건설을 인수할 때만이라도 대우건설을 제대로 그룹 차원에서 소화시켰으면 금호그룹이 이렇게 한꺼번에 붕괴가 안 됐을 거예요. 이 워낙 캐시카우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랬는데 대한통운 인수하고 이랬는데 이 이후에도 만약 미래는 몰랐으니까요. 08년도 서브프라임이 터지지 않고 경제가 그대로 우상향을 보여줬으면 대한통운, 대우건설 소화 다 하면서 정상적으로 그룹이 더욱더 커졌을 거예요. 물론 이 이야기의 모두 전제 조건은 대한통운 이후에 인수를 아무것도 안 한다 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전체가 이제 붕괴가 되면서 그룹 캐시카우였던 금호타이어 날라가고 대한통운도 날라가고 대우건설도 날라가고 금호산업도 휘청휘청 거리려고 하니까 아시아나항공까지 내보내는 상황에 금호석유화학은 아예 진작에 나가버리는 상황까지 발생돼서 재계순위 69위까지 밀려나게 돼버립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룹 경영은 과정을 보질 않아요. 그 과정에서 뭐 우여곡절이 있어가지고 뭐 너무 어려웠다라면서 흥망성쇠에 대한 이 스토리를 보질 않아요. 대중과 사람들은 말이에요. 그리고 시장은.
결과만 봅니다. 그래서 뭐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악수였는데 그때 당시에 막 대중들과 시장이 와 쟤네 저거 왜 저러냐, 저러다 진짜 그룹 말아먹겠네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거를 정상적으로 돌려서 그룹 캐시카우로 만들면 야 그때 당시에 다들 욕을 했는데 뭐뭐뭐 CEO 진짜 결단 어마어마하고 그룹을 이끌 만한 사람이다 라고 다들 칭찬을 하잖아요. 반면에 이때 당시에 그룹을 잘 키워서 뭐 인수를 했는데 뭐 저거 잘 인수해서 잘 그룹 캐시카우 만들면 되지 이러다가 이게 결국은 망하는 수였다라고 하면 야 그때 쟤 왜 저랬을까, 정말 경영 금호그룹이 진짜 무너질 수밖에 없네 라고 다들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대우건설 인수라 대한통운 인수를 무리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금호아시아나가 잘 슬기롭게 헤쳐나가서 정상적으로 이 그룹을 만들었으면 이런 얘기 한마디도 안 나왔을 겁니다. 금호아시아나 그룹이 완전 붕괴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수는 있었어요. 캐시카우였던 아시아나항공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의 생각이면 아시아나항공에서 발생되는 영업이익이나 이런 투자이익을 아시아나항공 알짜자산에 몰아가지고 아시아나항공이 건실한 기업으로 바꿔서 나중에 추후에 금호아시아나 그룹을 개편하는데 사용하는 그런 전략적인 수를 썼었을 텐데 금호그룹 경영진은 이 수를 쓰지 않고 초강수를 쓰게 됩니다. 왜? 과거 금호그룹의 영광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맛을 본 사람이 어떻게 쉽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아시아나항공에 발생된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부채나 다양한 걸 발행해가지고 그 비용을 과거 그룹이 빼앗겼던 계열사를 되찾는 데 사용을 했어요. 근데 아시아나항공도 워낙 건실한 기업이 아니었고 요새 LCC 저비용 항공사랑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헉헉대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런 강수까지 써버리니까 결국은 아시아나항공도 위기가 오고 아시아나항공의 마지막 알짜자산으로 몰고 있었던 금호아시아나 그룹은 붕괴까지 오게 된 거예요. 완전 붕괴까지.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완전 붕괴까지 되면 모든 걸 잃게 되니까 아시아나항공을 떨쳐내는 초강수를 쓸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겁니다. 슬픈 이야기죠. 그러니까 금호그룹이 이제는 재계순위 69위 밖으로 밀려나면서 과거 8위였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기까지가 금호그룹이 아시아나항공을 알짜자산인데도 불구하고 내놨던 이유인 거고, 그 다음 이야기는 산업은행이 이제 이거를 매각을 어떻게 하고 그룹을 재편하고 관련된 내용을 이제 주관적으로 하게 되었는데, 지금 딱 봤을 때 아시아나항공이 원래 알짜 캐시카우였는데 금호그룹이 워낙 쥐어짜가지고 이런 상황까지 발생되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과거 이거를 이제 부실기업을 다시 뭐 재생해가지고 그 다음에 다른 기업들한테 판매했을 때는 워낙 인수할 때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룹을 어느 정도 뽀개고 쪼갠 상태에서 몸집을 줄이고 그 다음에 매각을 하는 게 보통인데, 아시아나항공이 알짜에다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또 기득권 사업이다. 항공산업 중에 국적항공사는 완전 기득권 산업이니까요. 그러니까 기득권 산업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통매각이 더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 이 시장의 우려는 에어부산이나 에어서울이나 다양한 거를 어느 정도 쪼개고 그 다음에 분할 매각을 해서 아시아나항공이 어느 정도 몸집을 줄인 상태에서 매각을 하는 방향, 이게 어떠냐라는 거, 그거를 무시하고 통매각으로 선정을 하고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9월 3일 이때 알게 되는 거예요. 뭘 알 수 있냐? 9월 3일 날 예비 입찰일이 끝나면 뚜껑을 실제 열어볼 수 있고, 산업은행이 말한 대로 아시아나항공이 정말 알짜 자산이어서 통매각이 가능했고, 그 다음에 이게 빠르게 매각돼서 정상화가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여기에 투자를 해서 인수를 하려고 의향을 보낸 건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이 인수를 안 하려고 하는 건지, 아시아나항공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9월 3일 예비 입찰일을 뚜껑을 열어보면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요 내용이 우리 이야기의 핵심이니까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 매각 예상 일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9월 3일이 예비 입찰 마감이고, 실질적으로 정상적인 패턴으로 쭉 흘러가서 아시아나항공에 뭐 숨겨진 뭐 부채가 더 드러나거나 아니면 뭐 인수자가 돈이 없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이 안 되면 매각 협상 체결까지는 12월, 그리고 1월쯤에는 이제 매각을 정확하게 성공하고 그 다음에 인수자가 제대로 인수하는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이제 기사 읽어보고 바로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금호산업과 매각주관사가 이날 오후 2시 아시아나항공에 대한 예비입찰을 마감했다. 예비입찰 참여기업에 대한 비공개 원칙에 따라 실제 입찰 기업 및 후보군 윤곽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해요. 이 말은 금호산업과 매각주관사가 100% 이 매각의 주도권을 갖겠다라는 걸 비공개 원칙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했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애경그룹과 사모펀드 KCGI, 미래에셋대우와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 등으로 지금 압축돼 있다라는 건 재계에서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을 왜 매입해야 되냐라는 이 명분은 다 다릅니다. 하나씩 읽어볼게요. 저비용 항공사 업계 1위 제주항공을 보유한 애경그룹 같은 경우는 보유 항공사의 시너지, 항공산업 경쟁력 등을 고려해 인수전에 참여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한진칼의 2대 주주이자 대한항공에 대한 주주권을 필두로 항공산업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드러냈던 KCGI 같은 경우는 재무적 투자자로 인수전에 참여할 것을 공언했다라고 언급을 해요. 이게 뭔 말이냐면 KCGI가 아시아나항공을 전부 다 가져가겠다라는 게 아니라 어떤 기업과 손을 잡아서 KCGI는 재무적 돈을 갖다 바쳐서 2인자로 있겠다, 1인자는 역시 어떤 기업이 하겠다라면서 컨소시엄을 구성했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후발주자로 인수전에 참여사를 밝힌 미래에셋대우 같은 경우도 아까 강성부 펀드 KCGI처럼 재무적 투자자로 이게 하고 그 다음에 전략적 투자자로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예비입찰에 참여했다라고 언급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이유는 아시아나항공이 몸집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산업은행이 만약에 몸집을 어느 정도 줄인 상태에서 했으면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도 있었을 텐데, 워낙 몸집이 크고 그 다음에 부채도 워낙 많기 때문에 단독으로는 굴릴 수가 없으니까 팀을 짜서 운영을 한번 매입을 해보겠다라고 전략적으로 지금 들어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애경그룹 같은 경우는 아예 그룹 차원에서 돈을 갖다 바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인수를 실제 하는 거면. 그쵸? 그러니까 3파전인 거예요. KCGI 여기, 그 다음에 누구랑 같이 할지는 모르지만 요 한 팀, 그 다음에 애경그룹, 그리고 현대산업개발과 한 팀인 미래에셋대우, 요렇게 3파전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다 우리가 이제 뜯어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데, 가장 이 아시아나항공을 가져가면 메리트가 있는 거는 애경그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애경그룹은 애초에 그룹 캐시카우로 제주항공을 키웠는데 여기에서 항공산업으로 하나를 더 키워가지고 투트랙, 아까 말씀드린 국적항공사랑 그 다음에 저비용 항공사로 해가지고 돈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요. 물론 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고 돌릴 만한 여력이 돼야 말이지만 말이에요. 그 다음에 KCGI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할 수밖에 없는 게 이미 한진칼에다가 공격적인 지분을 넣은 상황인데 또 아시아나항공에다가 지분을 넣을 정도로 여력이 있는 그런 집단이 아니에요. 그만큼 돈의 여력이 될 정도면 그룹을 아예 세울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불투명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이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는 면세점 관련된 산업에서 시너지 효과를 지금 보려고 하는 건데 항공산업에 지금 아예 진출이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룹 캐시카우를 많이 쏟아부어야 되는 상황인데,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과연 미래에셋대우와 이만큼 할 여력이 되는지는 아직 오리무중이에요. 물론 가능은 해요. 미래에셋대우가 워낙 돈이 많으니까 여기에서 뽑아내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영업이익이 1년에 거의 5,300억이 영업이익으로 빠져나온다는 거는 꽤 돈이 있다라는 거니까요. 그룹 차원에서. 어쨌든 여기까지가 현재 공식적인 인수전 파트너 그리고 상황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핵심을 뽑아내야 되겠죠. 하나씩 하나씩 또 핵심을 뽑아 보겠습니다. 이번 아시아나 인수 예비 입찰을 통해서 말이에요. 첫 번째는 시장의 예측대로와는 전혀 반대로 흘러갔습니다. 시장에서는 아시아나가 처음에 나왔을 때 유력 인수 후보로 GS, 한화, SK, CJ로 꼽았어요. 근데 이 기업들이 전혀 참가를 안 했죠. 왜 이 기업들이 유력 인수 후보로 뽑혔었냐? 자금에 대한 여력이 어마어마하게 있었고 또 하나는 시너지 효과가 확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보면 GS나 SK 같은 경우는 정유산업을 이미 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항공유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확실했고, 또 SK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 이 반도체 수출에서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더 확실하고, 한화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처럼 운송산업이나 방위산업체로 two track을 하는 것처럼 한화도 방위산업체 이 한화테크윈이 있기 때문에 아시아나를 인수해서 two track으로 가면 항공산업이 시너지 효과가 올라오니까 다들 또 자금력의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에 입찰을 하지 않을까라고 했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전혀 아니었죠. 이걸 바탕으로 우리는 정말 큰 핵심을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대기업들이 돈도 많고 시너지 효과도 확실한데 인수를 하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투자 대비 결국은 아시아나 항공이 비싸다라고 계산이 때려진 거예요. 이미 아시아나 항공에 대한 인수비용, 그 다음에 차입금이 계산이 다 있었는데 이거를 내가 돈을 투자해서 돈을 돌려서 이 아시아나 항공을 정상화 시켰는데 발생되는 여기에 이윤과 그 다음에 시너지 효과가 투자 대비 너무 불확실하면 메리트가 점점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여기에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대기업의 주력 산업들이 지금 아주 불안정한 상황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출이 계속 안 되고 있으니까 특히 반도체, 석유화학, 석유 제품들이요. 그러니까 기존 산업도 내가 잘 지켜서 돈을 계속 기존 산업에서 투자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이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해야 되는데 아시아나항공에서 투입되는 돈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데 여력도 내가 있지만 아시아나항공까지 굳이 투자하는 것보다는 기존 투자에 더욱더 확실하게 하자라고 베팅을 이미 한 거예요. 리스크가 상당히 조금 있다라고 이미 대기업들이 판단을 한 거니까요. 저는 세 번째 이유가 정말 크다고 봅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정말 메리트가 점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무슨 이유 때문이냐? 결국은 아시아나 항공이 영업이익이 계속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도 계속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지 대기업들이 여기에 아, 아시아나 항공 괜찮네 라면서 나 시너지 효과까지 계산했을 때 이윤 나오니까 들어가야지 입찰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었는데 지금 아시아나항공 영업이익이 앞으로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가 한일 무역전쟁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이 일본 여행 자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고스란히 여파가 지금 항공사들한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여파가 여기에 오고 있다라는 내용을 하는 거예요. 보면 일본 여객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LCC 같은 경우 저비용 항공사는 이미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이미 지금 마이너스를 돌파해서 바닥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근데 아시아나 대한항공도 여기에 여파가 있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일본 비중도 아시아나항공도 22.4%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2분기란 말이에요. 이거는 여행을 취소하기가 애매해서 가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3분기, 4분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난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시아나항공이 가뜩이나 매력적이려고 보이려면 영업이익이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일본 비중조차 사라지고 이런 상황에서 부채까지 발생되니까 대기업이 봤을 때 그리고 이 시장에서 봤을 때 아시아나항공이 매력적인 건 분명한데 계속 지금 하강하면서 매력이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대기업이 아, 이거 아니다라고 판단을 내린 거고 지금 이 인수전에서 발을 빼게 된 겁니다. 산업은행과 금호산업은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만약에 지금 인수전을 이미 내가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애경이나 그 다음에 KCGI 그리고 이제 현대산업개발과 그 다음에 미래에셋이 만약에 어떻게 해서인지 자금을 확실히 확보해서 아시아나항공을 제대로 굴려서 그룹 캐시 카우로 살리면 리스크가 있었지만 제대로 투자를 정확하게 잘 한 거고, 만약에 인수전에 뛰어들었는데 별로였다라고 하면 아시아나항공 때문에 이 금호산업이나 산업은행은 다시 한번 골머리를 앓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의 매력이 이제 정말 없어졌다라는 걸 시장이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인수를 했었는데 야, 이거 내가 괜히 인수해서 배 아파서 그룹이 난리가 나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금호그룹처럼 이제 과도한 인수가 되면서 문제가 발생된 거고, 대기업이 여기에서 발 뺀 게 정말 옳은 선택이 되는 거고, 이게 결국은 high risk high return이다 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결국 정리하자면 뭡니까? 아시아나 인수전 흥행 어떻게 된 거예요? 실패한 게 맞습니까? 틀린 겁니까? 대기업이 진출을 안 했기 때문에, 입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흥행에서는 상당히 실패한 건 맞아요. 다행히 금호산업과 산업은행 생각에서는 그래도 누군가가 입찰을 해줬기 때문에 체면치레는 일단 확실히 했어요. 물론 그 기업들이 아시아나를 제대로 운영하고 굴릴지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아시아나가 부채가 어마어마하고 이걸 정상적으로 돌리려면 돈이 대략적으로 10조 이상이 들어간다라는 언론 매체와 시장의 예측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언제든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어요. 저는 매일 오전에 웬만해서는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요새 유튜브 알고리즘이 바뀌어서 구독만 누르시면 정보가 전달이 안 돼요. 꼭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